기도로 말씀의 검, 성령의 검을 벼리는 시간, 새벽 순종 20일 챌린지 드디어 마지막 날에 도착했습니다. 바로 시편 108편 오늘 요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아멘. 여러분, 너무 환영하고 너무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20일 진행하면서 고비들이 많으셨죠? 그런데 잘 넘어오셨어요. 중간에 혹시 빼먹었다가 다시 하루 띄어서 이어서 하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그분들도 훌륭하십니다. 이렇게 마지막 날까지 함께하게 돼서 개인적으로 얼마나 영광이고 하나님 앞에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이제 21일, 22일, 23일 앞으로도 이 일을 지속해 나가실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그랬잖아요. 비파 수금이 뭐죠? 악기들 아닙니까? 그게 무슨 뜻일까요? 내가 노래하겠다 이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겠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것들, 비파 연주, 수금 연주, 악기 연주, 지금 다들 대기해, 준비해. 나 이제 새벽에 노래할 거야. 새벽에 하나님을 찬양할 거야. 이렇게 오늘 요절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혹시 룰루랄라 노래해 본 적 있으세요? 저 어렸을 때 만화 볼 때 스머프들 이렇게 나오는 만화가 있었거든요. 거기에 스머프들이 뭐 어디 갈 때마다 어떤 일을 할 때마다 랄랄라랄랄라라 이렇게 하면서 너무 옛날 만화인가요? <laughs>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어떤 일을 할 때마다 흥겹게 노래하는 거, 그런 거 있잖아요. 혹시 여러분들은 언제 그렇게 어떤 일 직전에 흥겹게 노래해 보셨습니까? 어떤 일이 주로 잘 될 것 같을 때, 기대감이 있을 때, 내가 행복하고 기분 좋을 때 룰루랄라 노래하지 않습니까? 일반적으로는 그렇죠. 하지만 크리스찬들인 우리들에게는요, 찬양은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예수 안에서 얻게 된 최고의 승리가 뭐냐? 내가 모든 죄책으로부터 자유로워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능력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라는 이 소식, 복음의 소식, 이게 가장 기쁜 거라고요. 이보다 더 큰 기쁨은 아무리 생각해도 없다고요. 가장 힘든 건 뭐죠? 죽는 거 아닙니까? 근데 크리스찬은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예수와 함께 부활 승리로 이겨내고 살아나서 지금 크리스찬이 돼 있는 거잖아요. 그러므로 죽음은 앞에 있는 게 아니고 크리스찬의 경우에는 믿음 안에서 예수와 함께 죽은 과거잖아요. 과거에 죽었잖아요. 그럼 우리 눈앞에 있는 죽음은 뭡니까? 이게 영생 관문 아닙니까? 하나님과 함께 영원토록 찬양하면서 살게 될 일이 눈앞에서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니냐고요. 지금 남은 인생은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처럼요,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살아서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이 앞으로 기다리고 있는 거고요. 그런 우리들에게 찬양은 우리의 기분을 따라 부르는 노래가 아닌 거죠. 마치 하박국 선지자가 나한테 아무것도 없어도 난 오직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라 찬양하리라 이야기했던 것처럼, 노래했던 것처럼 우리도 복음 안에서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승리의 노래를 부르리라 라고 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우리의 찬양의 이유는 우리 자신에게 있지 않습니다. 찬양의 이유가 나한테 있는 게 아니에요. 찬양의 이유가 예수님께 있는 거예요. 찬양의 이유가 성경에 있는 거고 하나님께 있는 겁니다. 우리의 새벽은 그런 찬양으로 뒤덮여 있습니다. 새벽에 새벽 기도하기 위해 눈을 뜨잖아요. 그럼 우리는 이걸 기억합시다. 찬양해야겠다. 새벽에 눈을 뜨면서 예수 그리스도라고 외치면서 일어나 보십시다. 그리고 하나님, 오늘도 나에게 구원 새 생명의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승리를 찬양합니다. 이러면서 매일 새벽에 눈을 떠보십시다. 혹시라도 내 감정이 어제 받은 스트레스 때문에 조금 우울하다든지 어둡다든지 해도 그거 크게 개의치 마십시다. 입으로 강하고 담대하게 선포하십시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에 주님을 찬양하기 위해 지금 깨어났도다. 그렇게 시편 말씀을 내 말로 바꿔서 계속 찬양의 선포를 해버리시자고요. 제가 읽었던 책 중에 성경적 찬양이라는 그 소책자가 하나 있었는데요. 거기에 한 신학자이면서 설교자가 이렇게 말하고 있더라고요. 찬양이란 마치 술에 취한 자의 노래에 특정 형식이 없는 것과 비슷한 것이다. 그가 술 기운에 의해 자연스러운 흥얼거림의 노래를 부르듯 찬양이란 성령에 감동된 마음에서 자연스럽게 터져나오는 표현이다. 성령에 감동된 마음, 이게 꼭 술 취한 거랑 비슷하다 이거죠. 찬양, 술 취함, 성령의 감동, 이 부분에 대해서는요, 이 설교자뿐 아니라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에베소서 5장 18절로 19절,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찬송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에베소서 말씀에서는요, 술 취하지 말고 그 대신 성령을 받으라고 이렇게 술 취함과 성령 취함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대조시키고 있어요. 술 취하지 말라. 그 대신에 성령 받아라. 다시 말하면 성령에 취한 상태로 바꾸라는 거예요. 성령 취함은 어떻게 됩니까? 에베소서 말씀처럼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하나님께 화답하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복음을 주셨어요. 구원 주신 거죠. 그러니까 화답은 뭐냐? 복음에 걸맞게 내가 감사의 노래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감사의 노래에 무슨 형식이 있을까요? 형식 없습니다. 이게 술 취한 상태랑 비슷하다니까요. 성령 안에서, 성령에 취해서 이걸 내 입으로 소리를 내든지 아니면 입 안에서 하고 흥얼거리든지 아니면은 말씀을 가지고 내가 선포를 하든지 춤을 추든지 성령 안에서 표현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뻔하죠. 중요한 건 뭡니까? 성령 충만한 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 시간에는 새벽기도 20일 챌린지를 마치면서 성령 충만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도 그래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이라는 단서가 붙습니다. 그래야 권능을 받고 예수님의 모든 말씀을 실행하는 증인의 삶이 시작되는 거죠. 중요한 건 내가 예수님에 걸맞는 존재로 나를 바꾸는 데 있는 게 아니라 성령을 받고 이미 받은 성령 안에 충만히 거하는 상태에 있습니다. 성령 충만이 우리의 기도 제목입니다. 주님 찬양하고 싶습니다. 근데 내가 지금 찬양할 상태가 아니에요. 나 스트레스 받아서 힘들어요. 슬퍼요. 새벽에 일어날 때마다 야, 내가 왜 또 일어나야 되나, 왜 또 기도해야 되나 싶어요. 그러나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주님, 나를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소서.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나 찬양한다. 예수 그리스도 주께서 나를 구원하셨으니 나 감사한다 라고 믿음으로 선포하게 하소서. 이렇게 믿음으로 선포하며 나아갈 때 주여 나에게 성령 충만을 주소서. 우리 그렇게 새벽기도 챌린지 20일을 마무리하면서 기도하시자고요. 오늘 챌린지 질문들 드립니다. 당신은 어떻게 영적 전쟁을 치르고 있나요? 하루의 시작 전에 그날의 싸움에 대한 그리스도의 승리를 기도의 자리에서 매일 확인하고 있나요? 제가 마지막 19장 끝부분에 출애굽 백성들이 어떻게 영적 전쟁의 새벽의 승리의 노래를 불렀는지를 적어놨거든요. 그 부분을 생각해 보시면서 아, 나는 언제 그렇게 승리의 노래를 불렀었던가 라고 떠올려 보시면 좋겠습니다. 기억을 더듬어 보시고 생각나시는 게 있으면은 한번 적어 보시자고요. 이어서 두 번째 질문도 한번 보십시다. 당신의 삶과 환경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을 새벽 찬양으로 선포한다면 어떤 말들이나 찬양이 떠오르시나요? 예를 들면요, 하나님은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이제 아이를 양육하는 부모님 같으면요, 아이를 양육할 힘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직장인이시라면요, 하나님은 오늘도 직장의 일들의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만약에 수험생이시라면요, 하나님은 오늘도 수험생으로서 승리할 수 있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식으로요, 각자 찬양 제목들을 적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드디어 20일 챌린지는 마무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오늘부터 다시 시작입니다. 이제 21일차부터 남은 인생의 모든 시간 속에 새벽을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으로 따로 떼어 놓읍시다. 그리고 21일차 이제 각자 도전해 보시자고요. 제가 한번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20일 동안 함께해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새벽 순종 원합니다. 성령 충만 원합니다. 주님의 뜻대로 주님 원하시는 인생으로 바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새벽 기도자들로서, 새벽 순종자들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쫓는 일에 아버지 부족함 없게 지켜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성령 충만 달라고 각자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